자, 우산나물 보세요. <laughs> 우산나물이 아주 쫙 올라왔습니다. 자, 요것도 예, 지금 꺾어서 예, 목나물로 예, 많이 예, 먹지요. 근데 저는 그냥 이런 거 전혀 관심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예쁘게 보는 걸로만 만족합니다. 진짜 우산 같. 자, 작년에 사구 때 캔 곳으로 왔습니다. 삼이 과연 보일까요? 그 자리에 또 잠자는 삼이 나왔을까요? 안 나왔을까요? 자, 한번 천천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근처인데 아, 눈에 보이지 않아요. 아, 바로 이 자리인데 예, 사구대를 예, 캤던 자리입니다. 그럼 요 주변을 한번 수색을 해볼게요. 이게 천남성이 예, 산은 예, 고산은 천남성이 올라와야 예, 고패가 올라올 텐데 아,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아요. 요 반경을 여기 한 백 미터 반경 쪽으로 해서 저 바위 밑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시면 관중대가 이렇게 쫙 있죠. 관중대. 예, 관중대가 자라는 곳에, 예, 삼이 함께 자생을 하는, 예, 그런 환경입니다. 관중대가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해가 여기 아침 해가 이렇게, 예, 빛나는, 비치는 곳이고, 저녁에는 해가 지는 곳인데, 음, 아직은 보이지 않아요. 예, 올해도 올라오지 않은 모양인 것 같아요. 자, 저기 두릅, 예, 딸만 하죠. 예, 딸만 합니다. 그리고 나무를, 나무를요, 예, 두릅 따실 때 이걸 꺾으면 안 돼요. 예, 꺾으면 죽어버려요. 예. 그래갖고 지금 만약에 요 밑에 올라오는 게 있으면 여기를 딱 낫으로 치면 이 나무는 다시 자랍니다. 그런데 여기를 그냥, 예, 쭉 당기다가 이게 뚝 부러져 버립니다. 그러면 이 두릅나무 죽어버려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낫으로 딱 쳐가지고, 예, 저 위에 꼬다리 있죠. 위에 꼬다리를 낫으로 팍 쳐서, 예, 채취해야 돼요. 예, 저기도 마찬가지죠. 예, 저 위에는 높은 게 냅두고요. 예, 냅두고 요, 요런 거, 요런 거. 자, 요거는 저 엄나무순이죠. 자, 엄나무순. 아, 예쁩니다. 요거. 자, 아, 요것도 딱 한 접시만 <laughs> 가지고 가겠습니다. 요것도. 아, 엄나무순. 자, 이쪽에 뭐 고산이라 그런지, 예, 사람의 발길이, 예, 없긴 해요. 그런데 많진 않습니다. 드문드문, 예, 한두 개씩 있어서 조금만, 예, 술안주거리로 조금만 가져갈게요. 지금이 아니면 또 일 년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예, 예, 많이 말고 딱 한 접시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아주 두릅. 아, 요건 아주 실하네요. 그죠? 요건 아주 실합니다. 요건 한번, 아, 좋네요. 자, 그리고 저 위에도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요. 그리고 자, 이쪽도. 자, 아, 다른 소리 너무 좋아. 자, 이 두릅 따는 소리도 중독이 됩니다. 자, 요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예, 산나물. 자, 영아자입니다. 영아자. 요거 이렇게 딱 띄면 하얀 진액이, 예, 하얀 진액이 나와요. 요거 아주 샐러드로 맛있고요. 예, 아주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예, 고기에도, 예, 상추랑 같이 해서 먹으면 아주 신선하고 맛있습니다. 자, 요거 싹이 쭉 올라오면요, 예, 대가 지금 하나로 올라오지만 옆으로 쫙쫙 퍼져요. 이렇게 올라오면서. 그리고 칠월달, 예, 칠월달까지도, 예, 연합니다. 예, 계속 먹을 수 있어요. 자, 아, 너무 이쁘네요. 자, 아, 요거 보세요. 예, 다래나무 순이죠? 아, 아주 좋네요. 자, 다래나무 순은 제일 많은 데를 알고 있습니다. 아, 많은 데를 알고 있어서 그때는 이제 하루 아침에 도시락 싸가지고 가서 하루 종일 한 이틀만 따면은 올해는 또 나물 시즌 종료가 되겠죠? 자, 오늘도 그냥 도로 그냥 먹을 만치 몇 개, 몇 개, 그리고 예, 산삼, 음, 야생삼, 예, 정찰 산행을 지금 마무리 했습니다. 좀 뭐 그다지 뭐 특별하게 볼 건 없었지만, 음, 그래도 아, 땀 흘리고, 네, 이렇게 산행이니까 너무 좋네요.